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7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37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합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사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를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본문은 마른 뼈들의 소생에 관한 환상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들은 포로 직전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곧 돌아올 것이다. 조만간 포로 생활을 하고 곧 복귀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도 불구하고 돌아갈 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관행으로 보면은 포로에서 돌아온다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말씀을 아무리 외친다 하더라도 그들에게는 피부로 와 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에스겔을 통해서 당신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에 대하여 더 강력하고 강렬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임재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에스겔을 뼈가 가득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 뼈들은 오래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짝 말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뼈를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3절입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바짝 마른 뼈, 죽은 지 오래된 뼈, 살 가망성이 전혀 없는 그런 뼈, 그 뼈를 향해서 살 수 있겠느냐 질문을 하시죠. 이에 에스겔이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주여, 주께서 아십니다. 이 대답에는 에스겔의 믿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주님이시라면은 하실 수 있는 믿음입니다. 주님이라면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지금 에스겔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습니다. 에스겔에 있어서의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에스겔이 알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다시금 에스겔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이 뼈들을 향해 대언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엇을 대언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여호와의 말씀입니까? 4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6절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에 7절을 보니까 에스겔이 대언을 합니다. 그랬더니 뼈들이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반응을 보입니까? 소리가 들리고 움직입니다. 뼈와 뼈가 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이 됩니다. 8절의 말씀에 보니까 뼈에 힘줄이 생깁니다. 살이 붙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가죽이 덮입니다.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성취되어지고 실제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무엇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자 함입니까? 그들은 어떤 자였습니까? 11절 말씀처럼 우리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멸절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 무슨 회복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믿으라고 하는 말씀입니까? 이렇게 했던 자들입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자들에게 회복의 말씀을 듣고 믿지 않는 당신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 환상을 통해서 아주 강렬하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바짝 마른 뼈도 살리시는 분입니다. 그보다 더한 것이라 할지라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죽은 것 같은 흙덩이 아담에게 생기를 이미 불어넣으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능력은 못하시는 것이 없고 하시지 못할 것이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가 못 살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국들이 눈에도 보이지 않는 그 작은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나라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압니다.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이 역사를 운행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코로나 역시도 하나님께서 그 주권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주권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 매달려야 되죠. 말씀을 알고 있다면, 성경을 알고 있다면, 성경을 알고 있는 자들의 반응은 무엇이냐면 그 주권 가운데 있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일상의 불편한 만큼 주님을 애틋하게 붙들고 계십니까? 그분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기도하지 않는다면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또 다른 것으로 표현하면 무엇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릅니다. 이 시기가 빨리 단축을 될 수도 있고 더 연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이것을 잠잠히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8절 하반절을 보니까 뼈 그리고 힘줄, 살, 가죽은 생겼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정작 있어야 될 것이 없습니다. 무엇입니까? 생기가 없습니다. 생기가 없다는 것은 아직까지도 죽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기는 숨을 의미를 하고 숨은 곧 생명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은 있지만 생명이 없습니다. 죽은 존재죠. 그러므로 다시 하나님께서 9절에 에스겔에게 다시금 생기를 향해서 대언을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에스겔이 대언을 하죠. 그랬더니 10절 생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극히 큰 군대를 이룹니다. 수많은 뼈들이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숫자가 군대를 이룰 정도로 많아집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를 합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이스라엘이 회복되는데 한 명 한 명 개인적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이룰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회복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라를 이루신다는 겁니다. 지금은 비록 포로 생활이지만, 그러므로 마른 뼈 같은 존재들이지만 이제 하나님으로 인해서 바벨로 포로 생활을 끝이고 바벨론에서 나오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인데 그 나라가 숫자가 많아지는 나라, 나라를 이룰 정도로 많은 백성들이 있는 그런 나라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포로 생활하고 있는 자들에게 이 말씀은 희망의 말씀이죠. 왜냐하면 답답하고 아무런 희망도 없는 그 포로 생활 가운데 이 소리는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보십시오. 이 구원의 메시지는 계속 반복이 되어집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세 번째 대언이 나옵니다. 뭐라고 대언을 하라고 하십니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무덤이라는 것은 바벨로 포로 생활을 의미를 합니다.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포로 생활로부터 탈출시키는, 그러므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지금 누가 그 일을 하고 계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호와께서. 말씀 중에 계신 그 여호와께서 하고 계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14절 이스라엘을 탈출시킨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그 속에 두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을 그 속에 두어 성령의 사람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전에는 제멋대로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생기를 얻고 하나님의 영이 된 사람들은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포로된 자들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고 그들에게 새 영을 넣어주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새로운 나라, 그 이전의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새로운 나라는 이전과 다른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이전의 나라와 확연히 구별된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어떤 나라입니까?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지배, 성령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산의 지체 여러분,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 마른 뼈 같던 우리, 죽고 죽어 또 죽어서 백골이 진토같이 되었던 우리, 죄라는 사망의 구덩이에서 헤어나올 수 없었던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생기를 주셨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나라를 이끌어가기 위해서입니다. 그 나라는 성령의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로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세상을 변화시키는 존재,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변화시키는 존재라는 사실을 믿으시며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받는 저와 이 남산의 모든 지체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우주의 주인이심을 다시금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이 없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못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특히 남산교회 성령의 인도함과 말씀의 순종함으로 서는 교회가 되어서 창원 땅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교회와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저희 교회를 그렇게 사용해 주시고 세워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